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나무가 말랐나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예, 함께 보십니다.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베다니에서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가시는 중이었었습니다. 베다니와 예루살렘과의 거리는 별로 멀지가 않아요. 베다니에서 좀 높은 동네에 있는 곳이 베다니인데 그곳에서 예루살렘을 바라볼 수 있는, 보이는 얼마 되지 않는 그런 거리입니다. 그렇게 이제 베다니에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다가 길가에 있는 한 무화과나무를 이제 보셨습니다. 무화과나무는 열매가 귀하지 않습니까? 때마침 예수님께 시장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무화과나무에 가서 이제 그 열매를 구했지만은 무화과나무에 열매가 없고 잎만 무성한 것을 보셨습니다. 그러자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죠. 예수님 무화과나무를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이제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무화과나무는 열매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인데, 열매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인데 무화과나무에 열매가 없었다는 것이 잎만 무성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제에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을 보면서 참 이상한 말씀이 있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화과나무가 열릴, 무화과 열매가 열매 때가 아닌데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이유로 다시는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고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신 것을 보면 조금 이해가 되지 않아요.
어, 그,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이게 이제 비합리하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학자들도 있고 이제 그래요. 그런데 무화과나무에 대해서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비판하고 그러는 분들은 무화과나무에 대해서 잘 모르는 그런 분들입니다. 이스라엘에서 본격적인 무화과나무 추수는 유월, 칠월경부터라고 이제 그래요. 그때 많은 열매를 낸다고 그래요. 그러나 이제 이른 봄철에도 열매를 맺는 무화과나무도 있기도 하고 좀 늦게 열매를 맺기도 이제 합니다. 어제 이제 수예배 시간에도 무화과나무에 관해 조금 이야기를 했지만은 우리나라 이제 사과나무가 있잖아요. 사과나무도 좀 이른 것은 일찍 열매를 따기도 하고 늦은 것은 늦게 열매를 따기도 하고, 포도도 그렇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일찍 따기도 하고 늦게 따기도 하고, 이제 뭐 육, 칠월에 본격적인 수확철이지만 좀 이르면 뭐 이제 그, 그 이제 사월이나 오월에 딸 수 있는 것이고, 늦으면은 구월에도 시월에 딸 수 있는 것이 무화과나무인 것입니다. 늦은 경우에는 구월이나 시월에도 무화과 열매를 딸 수도 있었다고 이제 그래요. 근데 이제 무화과나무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이제 먼저, 먼저, 어 이제 열매를 낸다는 것입니다. 보통 나무들은 나무 그 잎을 내고 그 다음에 열매를 내게 이제 되는데, 무화과나무는 잎, 이제 열매를 내고 이제 잎이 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화과나무가 잎사귀가 있고 더군다나 잎만 무성했다, 이런 것을 보면 잎사귀가 무성했다는 것은 이미 열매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잎이 있다는 것은 열매가 있다는 이제 그런 내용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잎이 있는 무화과나무는 열매를 기도할 수, 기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잎이 피운 것을 보고 예수님께서 열매를 기대하시고 무화과나무에게로 가신 것입니다. 그런데 무화과나무에 열매가 없었다는 거예요. 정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조금 더 깊게 이야기하면 이 나무는 창조주의 기대대로 열매를 맺지 못한 그런 나무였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영원토록 네게서 열매를 따지 못하리라. 저주죠. 그렇게 말씀을 이제 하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이런 행동이 좀 지나친 것이 아닌가, 왜 이 나무를 저주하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에, 여러분, 이제 이것도 하나의 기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성경에 나타난 사건인데, 성경에 나타난 사건들은 하나하나 의미가 없는 그런 사건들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 사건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하시는 교훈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먼저는 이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여러분, 길거리에 있는 나무를 보시고 너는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자 그대로 되었다는 거예요. 한번 말씀하시자 나무도 복종하는 이분이 도대체 누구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분은 누구십니까? 이분은 이 나무를 만드시고 이 나무를 통치하시고 이 나무를 섭리하시고 이 나무를 다스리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무가 창조주의 기대에 이를 저버렸을 때 나무를 심판하실 수 있는 분이 우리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교훈, 보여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이겠는가? 예수님이 누구신가? 예수님 이 나무를 만드신 창조주이시다. 이 나무를 다스리시는 섭리자이시다. 그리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를 심판하시는 심판자이시다. 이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은요, 창조주이십니다. 무화과나무를 만드셔. 예수님은요, 그 무화과나무를 자라게도 하시고 열매도 맺게 하시고 또 잎도 피게 하시는 섭리자이시고요, 그렇지 못할 때 심판하시는 심판자이신 분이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 나무에게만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잖아요. 파도치고 풍랑이는 파도와 물결을 향하여 잠잠하라 말씀하시자 파도도 잠잠해지고 물결도 가라앉았어요. 그뿐입니까? 어느 날 귀신 들린 사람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그 안에 있는 귀신에게 명령하시자 그 귀신이 나오게 되었고 돼지떼로 들어가게 되었고 그런 일이 벌어졌어요. 예수님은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분일 뿐만 아니라 영적인 세계도 지배하시는 분이시라. 예수님은 자연을 다스리시는 분이고 영들을 지으시고 영들을 심판하시는 분이시라고 하는 사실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뿐이십니까? 예수, 예수님께서는요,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죽었을 때 그 청년을 향하여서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일어나라. 그 순간 죽었던 청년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사람의 생명을 거두실 수 있고요, 다시 주, 주실 수 있는 창조주이시고 섭리자이시고 심판자이시라는 것입니다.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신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시냐? 창조주이시고 섭리자이시고 심판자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분이 우리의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살다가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믿는 하나님, 이 문제를 뛰어넘으시는 분이시다. 이 문제를 다스리시는 분이시다. 이 문제 속에 섭리하시는 살아계신 나의 주님이시다. 이 사건을 보면서 우리가 믿는 예수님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분명히 붙드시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분이 우리의 주님이시라고 하면 여러분, 이 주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실 거잖아요. 부모는 자녀를 책임지려고 그래요. 해줄 수 있는 것, 능력이 되면 다 해주고 싶잖아요. 근데 능력이 없어서 못 해줄 때가 있어요. 안타깝잖아요. 여러분, 그렇죠. 그러나 우리 주님은 이런 분이세요. 능력이 없는 분이 아니시고 창조주이시고 섭리자이시고 심판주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주님 모시고 기쁘고 행복하게, 아, 이분이 우리의 주님이시다. 여러분, 요즘 새싹이 얼마나 예쁘게 피어나요. 아유, 뭐 이 나무들의 새싹을 보면서 얼마나 예쁜지 모르겠어요.
오늘 새벽 예배 끝나시고 일부러 나무 곁으로 가서 한번 보세요. 새싹들 한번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마음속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무들아, 너희들을 주관하시고 나를 주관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시다. 나오는 새싹을 보면서 또 요즘 또 철쭉인가요? 꽃이 피기 시작을 했더라고. 야, 이 꽃을 피게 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시다. 이 꽃을 이게 바싹 말랐던 같은 이, 이 나무에서 새순이 돋고 꽃, 그 봉우리가 지고 꽃이 피게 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시라고 하면 그 주님이 나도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내 인생도 꽃 피게 하시고 내 인생도 싹이 나게 하시고 내 인생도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이 주님이시다. 나의 삶에도 열매를 맺게 하실 것이다. 우주 만물을 바라보면서 창조주 하나님 예수님을 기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창조주이십니다. 할렐루야. 예. 요즘 그런 거 느끼기 얼마나 좋은 계절입니까? 여러분, 이런 계절에 우리의 마음이 주께로 향하고 더 풍성해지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이 사건을 통해 주시는 메시지가 있어요. 무엇인가? 이 당시 이스라엘의 종교를 비판하고 계시는 거예요. 내용이 없고 형식만 남아버린 이스라엘 종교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시는 그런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상징으로 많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무화과 나무는 잎만 무성했지만 열매가 없었어요. 하필이면 잎도 무성했어요. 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이런 사건을 예수님께서 보이셨는가? 이 모습이 이스라엘 민족의 종교를 상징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종교 지도자들이요, 거창한 옷으로 치장하고 있었어요. 누가 보아도 대단한 사람이다 이럴 만큼 거창한 옷으로 치장하고 있었고요. 예배, 예루살렘 성전에 제사를 드리는 그 모습을 보면 대단하고 굉장했고 형식이 굉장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형식이 중요하지 않은 것 아니에요. 형식도 중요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 다 단정하게 하고 나오는 것 중요합니다. 어? 형식도 중요할 수 있어요. 그러나 형식은 내용을 담기 위한 그릇입니다. 내용이 없는 형식, 내용이 담겨져 있는 빈 그릇은 아무짝에 쓸모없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형식은 왜 필요한 것인가? 아름다운 내용을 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형식이라는 거죠. 형식이 뭐예요? 잎이에요. 내용이 뭐예요? 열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잎이 무성했어요. 형식은 대단했어요. 그런데 열매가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열정이 없었고 주님을 뜨겁게 경배하는 경외심이 없었고 형식적으로 흘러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종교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그와 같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혹시 혹시 이것이 우리의 모습은 아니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연조가 이렇게 쌓여가면 형식이 굉장히 익숙해져요. 주일 되면 교회 나오고 예배드리고 또 기도하고 누가 보아도 아주 좋은 신앙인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형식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직분도 그렇고 연조도 그렇고 그럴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그런 모습 속에서 우리의 신앙이 잘 자라가고 있느냐 그 말이야. 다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예배 잘 드리는 것 중요합니다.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은혜 받지 못하면 은혜 받을 가능성이 많지 않아요. 여러분, 예배의 성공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배 잘 드리는 것 중요합니다. 그런데 예배를 잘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예배를 드림으로 내 삶이 어떻게 변화되고 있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게 내용이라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고 집에 가려고 주차장에 나갔을 때 내 모습이 어떠한가? 엘리베이터를 탔을 때 엘리베이터 앞에 서 있는 내 모습이 어떤가? 예배 드리고 사랑하지 못했던 내가 좀 더 사랑하는 사람이 되고 좀 더 친절해지고 주어진 일에 좀 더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모습. 아, 말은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말은 참 잘해. 열심도 있고. 그런데 내용이 보면 전혀 책임감도 성실성도 없어요. 그건 열매가 없는 것이라. 이것이 없다면 잎사귀 뿐인 것이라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 우리의 모습을 비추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가서 그들 형식이 대단했어요. 대단했어요. 여러분, 중세기 종교개혁 당시에 캐도릭 천주교가 그랬잖아요. 예배의식이 굉장했어요. 예배 굉장히 대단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성경책 교인들의 손에 들려주지 않고 한 구절 그냥 사제가 읽는 것으로 끝나고, 그래 생동감 있는 신앙이 없어지고 형식만 무성하고 내용이 없고, 예배당은 점점 더 훌륭해지고 사제들의 옷은 점점 더 이렇게 거창해지는데 그의 삶에 따른 열매가 없는 그런 모습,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형식이 필요 없다는 이야기 결코 아니에요. 나무가 있어야 돼요. 근데 중요한 것은 잎도 있어야 돼요. 중요한 것은 열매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아름다운 열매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풍성한 열매를 맺고 살아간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무화과 나무는 재목으로도 쓸모가 없어요. 무화과 나무는 재목으로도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요. 땔감으로도 쓸모가 없다고 그래. 무화과 나무는. 응? 건축물 재목으로 전혀 쓸데도 없고, 꽃도 그다지 아름다운 꽃을 보려고 하는 나무가 무화과나무가 아니라는 거예요. 무화과나무의 목적은 오직 한 가지, 열매를 위해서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무화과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한다면 그 나무는 아무짝에 쓸모없는 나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아침 우리 기도하면서 우리의 열매를 한번 생각해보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 삶에서 얼마나 얼마나 열매가 맺혀지고 있는가.
삶의 열매를 통해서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교회 온 지 얼마나 됐느냐, 교회에서 어떤 일을 하느냐, 어떤 직분을 가졌느냐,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내 삶에서 어떤 열매가 맺히고 있느냐 하는 것이라. 여러분, 여러분, 풍성한 열매가 우리의 삶 속에 맺혀지기를 원합니다. 사랑의 열매가 맺히고, 아멘. 사랑할 수 없었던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되고, 희락의 열매가 맺히고, 내가 가는 곳마다 기쁨이 넘쳐나야 돼. 내가 가는 곳마다 슬픔이 전해지고 싸움이 나타나고 분쟁이 나타나고 안 되죠. 이건 열매가 없는 것이라면. 어떤 분들이 가면 그런 곳이 있어요. 원망이 생기고 그런 분이 있다. 이건 열매가 없는 거예요. 희락이 생겨나고 기쁨이 생겨나고 내가 하는 것마다 화평이 이루어지고, 프란시스가 이야기한 것처럼 그런 응? 평화의 도구로 쓰여지게 되고, 인내가, 인내하지 못했던 사람이 은혜 받고 예배드리고 인내하는 사람이 돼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 자비, 아, 넉넉한 마음, 양선, 온유, 충성, 절제. 절제도 열매입니다, 여러분. 절제가 뭐냐 하면 자동차의 브레이크 같은 거예요. 절제할 수 있고 적당. 반복합니다. 주님 안에서 이런 열매가 우리의 삶에 풍성하게 맺혀지기를 소망합니다. 충성도 열매고 오래 참음도 열매고 절제도 열매, 다 열매. 이런 열매들이 풍성하게 맺혀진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기서 이제 말씀을 마치고 싶은데 그 뒤에 있는 말씀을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가도 조금만 더 묵상합니다. 이런 일이 있었어요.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이십 절부터 읽었잖아요. 이십 절 말씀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면 이십 절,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가 뿌리채 마른 것을 보고, 그래서 이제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다 했더니 말라버렸어요. 아, 참 안타까운 이야기죠. 그러자 베드로가 이십일 절 읽습니다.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보고 베드로가 그 사실을 그대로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참 중요한 말씀을 하세요. 이십이 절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을 믿으라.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하나님을 믿어라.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이런 뜻입니다. 내가 말한 대로 되지 않았느냐, 그런 뜻입니다. 내가 말한 대로 되지 않았느냐. 예? 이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뜻이 무엇일까요? 너는 말씀을 믿느냐, 너는 나를 신뢰하고 있느냐, 그런 뜻이라. 응? 너는 나를 신뢰하고 있느냐 묻고 계시는 것이라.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면, 다시 말하면 우리 마음속에 믿음이 없으면 열매가 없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셔서 여러분 마음속에, 여러분 삶 속에 열매가 맺혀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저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생명의 주님으로 신뢰합니다. 그런데 열매가 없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다음 우리가 한번 읽어볼까요?
자, 이십사 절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예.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있으면 이 산이 들려 바다에 던져라 던져질 것이다. 믿음이 있어야 열매가 맺혀질 것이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있을 때 삶에서 열매가 맺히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믿음이 있는데 왜 열매가 없습니까? 그 다음에 뭐냐면 기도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구하는 것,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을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왜 기도를 강조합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기도는 능력이에요. 그리고 기도할 때 열매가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기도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는 삶을 살 때 첫째, 주님을 신뢰할 때 열매가 맺히게 되는 것이고, 두 번째, 기도할 때 열매가 맺히게 된다는 거예요. 나는 기도하는데 열매가 없습니다. 그러면 또 하지도 않아. 읽어봅니다. 이십오 절 읽습니다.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시리라. 왜 열매가 없느냐? 용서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열매 맺고 싶으느냐? 기도하고 용서해라. 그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열매 맺는 삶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 믿음이고 기도고 용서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의 삶에 풍성한 열매가 맺혀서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여러분, 주님 오늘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시장해 하십니다. 시장해 하시는 주님께 누가 열매를 드리겠어요? 우리가 열매를 드려야 된다. 그러려면 우리에게 열매가 있어야 될 것이라. 그럼 열매 맺는 삶 어떻게 가능할까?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 속에서 가능하고, 기도할 때 가능하고, 용서할 때 열매가 맺히는 삶을, 삶에서 풍성한 열매가 맺히는 삶을 살아 시작하신 주님께 무화과나무를 드리듯이 열매를 드릴 수 있고, 그 열매를 받으시고 우리의 삶을 보시고 우리를 보시고 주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주님 기뻐할 만한 풍성한 열매를 맺기 위해 믿음을 위해 기도하시고, 또 기도하는 삶을 살고 용서하는 삶, 삶을 살아 풍성한 열매를 주님 앞에 드리며 주님 앞에 기쁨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믿음 주셔서 새벽에 나와 주님 앞에 기도하고 말씀 마음속에 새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열매 맺는 삶을 살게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믿음 주시고 기도할 수 있는 두 무릎 주시고 용서의 마음 허락하여 주시어서 주님 앞에 우리의 열매를 내어드릴 수 있는 풍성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열매를 맺으려고 하면 주님을 주님으로 믿고 풍성한 믿음을 가질 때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마련이고, 기도할 때 이런 능력이 나타날 수 있고 열매가 있다고 말씀하셨고 용서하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러한 삶을 살아 주님 앞에 우리의 열매를 내어드리며 또 이 열매로 많은 사람들을 기쁘게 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처럼 재구시를 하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형식만 남은 종교처럼 우리 형식만 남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 열매로 가득 차게 하여 주옵소서. 형식이 중요하지 않은 것 아니지만 형식은 내용을 담는 그릇인데, 하나님 그 형식 속에 열매들이 가득가득 담겨 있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지 못했던 저희들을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기뻐하지 못했던 저희들을 기뻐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가는 곳마다 평화가 이루어지지 못했던 저희들을 가는 곳마다 평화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참지 못하고 급하고 인내하지 못했던 저희들 인내 열매가 맺히게 하시고, 자비, 양선, 온유, 충성, 절제 이런 열매들이 저희들의 삶에 풍성하게 맺힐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이제부로 우리의 삶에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져 주님을 기쁘시게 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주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믿음 주시고 기도할 수 있는 무릎 주시고 용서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 교회의 어르신들을 모시고 야외로 나들이 하는 행사가 있는데, 하나님 일 속에 함께 하셔서 기쁜 시간, 행복한 시간, 위로하고 격려하고 축복하는 시간 되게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다치는 분 없게 하시고 상하는 일 없게 하시고 은혜 중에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정말 마음속에 기쁨이 넘치고 은혜가 되어가는 시간들 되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들의 가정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행복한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사랑이 머무는 가정 되게 하시고 주님이 주인 되어 주시는 복 있는 가정 되게 하셔서 행복이 담을 넘어가며 많은 사람들이 행복의 유를 물어올 수 있을 만한 복 있는 가정의 삶이 되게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자녀들을 양육하며 신앙 안에서 자녀들을 잘 자라고 내일의 꿈과 소망을 가지고 힘있게 나아갈 수 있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우리들의 자녀들이 믿음 위에 서기를 원합니다. 신앙 위에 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도와주시어서 내일의 보장이 있고 꿈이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님, 이 새벽 우리의 기도 속에 함께하여 주옵시고 기도 제목이 생각나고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 속에 성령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